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돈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매달 월급이 통장을 스쳐 지나가는 것 같은데 대체 그 많은 돈들이 어디로 사라지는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서 답답한 마음이 드실 때가 많으실 겁니다. 우리는 분명 예산 관리라는 너무나도 당연하고 필수적인 숙제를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번번이 실패의 쓴맛을 보게 되는 걸까요? 오늘 저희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재테크 기술을 넘어 현대인의 가장 깊은 고통 중 하나인 경제적 스트레스의 본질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스트레스의 근원적인 해결책으로서 예산 관리가 왜 그토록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예산 관리의 새로운 지혜들을 함께 탐구해 볼 예정인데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지갑을 넘어 삶의 깊숙한 부분과 연결될 수 있는 통찰을 선사할 겁니다. 그러니 잠시 시간을 내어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이 중요한 여정을 시작해 보시죠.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예산 관리를 어려워하는 걸까요? 사실 예산 관리는 단순히 숫자를 계산하고 지출을 통제하는 차가운 수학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의 가장 본능적인 인간 심리와 깊이 얽혀있는 복잡한 퍼즐과도 같죠. 우리가 돈 앞에서 때때로 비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이유를 들여다보면 우리 안의 심리적 함정들이 고스란히 드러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눈앞에 작은 즐거움이 주는 강력한 유혹을 생각해보세요. 백화점 진열대의 멋진 옷이나 온라인 쇼핑몰의 오늘만 특가 상품을 보면 미래의 재정 목표보다는 당장의 만족감을 선택하고 싶어지는 마음이 불쑥 솟아나지 않던가요? 이것이 바로 행동 경제학에서 이야기하는 즉각적인 만족 추구 성향입니다. 우리 뇌는 즉각적인 보상에 훨씬 더 강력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거든요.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순간 느끼는 쾌락과 그 돈을 지출하며 얻는 일시적인 행복감은 강력한 보상 회로를 활성화시킵니다. 하지만 그 달콤한 순간 뒤에는 늘 후회와 자책이라는 씁쓸한 감정이 찾아오기 마련이죠. 충동적으로 구매한 물건을 보며 한숨을 쉬거나 카드 명세서를 받아 들고는 내가 또 왜 그랬을까 자책하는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풍경일 겁니다. 또한 우리는 무언가를 잃는 것에 대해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손실회피 심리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미래를 위해 돈을 저축하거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행위는 마치 현재의 즐거움을 포기하거나 무언가를 잃는 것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당장 사고 싶은 것을 참는 고통이 몇 년 뒤에 얻게 될 큰 이득보다 훨씬 더 크게 다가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절약하는 것을 희생이라고 여기고 소비를 자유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미래의 나를 위한 투자가 현재의 나에게는 고통으로 인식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지는 겁니다. 게다가 우리는 미래의 가치를 현재보다 낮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를 미래 할인율이라고 부릅니다. 먼 미래에 받게 될 큰 돈보다는 당장 손에 쥘 수 있는 작은 돈에 더 큰 가치를 두는 심리죠. 은퇴 자금 마련이나 내 집 마련처럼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꾸준히 저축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운 숙제처럼 느껴지는지 바로 이 심리가 그 답을 알려줍니다. 미래의 나는 분명 돈을 아껴줘서 고마워할 테지만 현재의 나는 그 미래가 너무 멀게만 느껴져서 당장의 욕구를 참기가 힘든 것이죠. 우리의 뇌 속에서는 늘 미래의 나와 현재의 나가 돈을 두고 치열하게 갈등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예산 관리는 단순히 우리가 의지가 약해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깊은 심리적 본성과 행동 경제학적인 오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죠. 우리가 돈 앞에서 왜 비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효과적인 예산 관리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참고 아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의 심리적 함정들을 제대로 파악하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통찰이 여러분의 경제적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중요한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예산 관리를 그렇게 어려워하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심리적 함정들 때문이라는 것을 이야기 나눴습니다. 즉각적인 만족을 좇고 손실을 피하려 하며 미래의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미래 할인율 같은 본능들이 우리의 지갑을 자꾸만 열게 만들었죠. 하지만 예산 관리가 어려운 이유가 비단 우리 개인의 마음속 깊은 곳에만 숨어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인류가 돈이라는 개념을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던 그 순간부터, 그리고 사회가 복잡하게 진화해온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미 예산이라는 숙제를 부여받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지금부터는 돈의 역사를 통해 예산 관리가 어떻게 변화하고 발전해왔는지, 그리고 현대사회의 소비 문화가 우리의 지갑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 거대한 흐름을 함께 짚어보려 합니다. 생각해보면 인류가 처음 문명을 일구기 시작했던 고대 메소포타미아나 이집트 시대에도 이미 회계라는 개념이 존재했습니다. 물론 그때는 지금처럼 개인의 용돈 기입장 같은 것이 아니었죠. 곡식의 수확량이나 곡물을 기록하고 거대한 건축물을 짓기 위한 자원을 관리하며 국가의 재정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흙으로 만든 점토판이나 파피루스에 꼼꼼히 숫자를 새겨 넣었으니 말입니다. 이는 거대한 공동체나 왕국 차원의 예산 관리였다고 볼 수 있겠죠. 당시의 사람들은 개인의 부를 축적하는 것보다는 공동체의 생존과 번영을 위한 자원 배분에 더 큰 의미를 두었을 겁니다. 시간이 흘러 중세 시대로 접어들면서 상업이 점차 활성화되고 도시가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돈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졌고 상인들은 자신의 이윤을 정확히 계산하고 손실을 줄이기 위해 장부를 기록하기 시작했죠. 특히 이탈리아 상인들이 발전시킨 복식부기는 현대 회계의 기초가 되었을 만큼 혁신적인 방식이었습니다. 물건을 사고파는 과정에서 들어오고 나가는 돈을 체계적으로 기록함으로써 개인 사업자나 가문 단위의 예산을 관리하는 지혜가 발휘된 것이죠. 이때까지만 해도 돈은 주로 생산과 교환의 수단이었고 소비는 대개 생존에 필요한 필수적인 부분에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계획 없는 지출보다는 효율적인 자산 증식과 관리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십팔 세기 산업혁명을 기점으로 세상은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대량 생산 체제가 갖춰지고 공장에서 물건이 쏟아져 나오면서 사람들은 이제 단순히 필요한 것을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더 많은 물건을 소비하게 되었습니다. 도시로 모여든 노동자들은 월급을 받고 이 돈으로 다양한 상품을 구매하기 시작했죠. 특히 이십 세기 들어서는 대중매체가 발전하고 광고가 활발해지면서 사람들의 욕망을 자극하고 새로운 소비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가정의 풍요로운 모습을 담은 광고들을 떠올려보면 그 시대가 얼마나 소비를 부추겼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집집마다 세탁기, 냉장고, 자동차 같은 신제품을 들여놓는 것이 곧 성공적인 삶의 상징처럼 여겨지기도 했으니까요. 이처럼 소비주의 문화는 단순히 물건을 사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정체성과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수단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옆집 친구가 새로 산 가전제품을 보면 나도 모르게 나도 저걸 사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고 에스엔에스 속 화려한 삶을 보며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을 느끼는 것이죠. 현대사회에서는 끊임없이 쏟아지는 신상품과 유행, 그리고 광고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더 많이 소비해야 한다는 압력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생존을 위한 필수품만 소비했지만 이제는 남들만큼 혹은 남들보다 더 소비해야 한다는 사회적 메시지가 개인의 예산 관리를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는 셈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돈 앞에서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를 깨닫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앞서 살펴보셨듯이 우리가 돈 앞에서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기 어려운 데에는 단순히 개인의 의지 부족을 넘어선 복잡한 심리적 요인과 거대한 사회적 흐름이 얽혀 있었죠. 끊임없이 소비를 부추기는 세상 속에서 어쩌면 우리는 고군분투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예산이라는 숙제를 효과적으로 풀어낼 수 있을까요? 단순히 지출을 줄이고 허리띠를 졸라매는 절약을 넘어서 진정한 의미의 예산 관리가 무엇인지 그 본질적인 지혜와 전략적인 접근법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예산 관리를 이야기하면 가장 먼저 아껴 써야 한다는 부담감부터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갖고 싶은 것을 참는 행위로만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진정한 예산 관리는 단순히 돈을 덜 쓰는 행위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가진 돈을 어디에 어떻게 쓸 것인가를 스스로 결정하고 통제하는 주체적인 과정에 가깝습니다. 이는 마치 복잡한 퍼즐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가며 명확한 그림을 완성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작정 조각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각 조각이 어디에 놓여야 할지 계획하는 일이죠. 이 전략적인 접근의 첫걸음은 바로 가치관 설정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가족의 행복일까요? 개인의 성장과 배움일까요? 아니면 자유로운 여행과 경험일까요? 이처럼 돈을 쓰기에 앞서 내가 무엇을 위해 돈을 벌고 무엇을 위해 소비하고 싶은지 명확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배가 항해를 시작하기 전에 목적지를 정하고 나침반의 방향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목적지 없이 무작정 떠나는 배는 어디로 흘러갈지 알 수 없듯이 가치관 없이 이루어지는 소비는 결국 후회와 공허함만 남길 수 있습니다. 가치관이 정해졌다면 이제 그 가치관을 실현할 수 있는 목표 지향적 사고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의 행복이 최우선 가치라면 내 집 마련이나 자녀 교육 자금 마련이 구체적인 목표가 될 수 있겠죠. 개인의 성장이 중요하다면 자기 개발을 위한 투자나 새로운 경험을 위한 여행 자금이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가 생기면 돈을 쓰는 행위 하나하나의 의미가 부여되고 절약 또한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목표 달성을 위한 즐거운 과정으로 탈바꿈할 수 있습니다. 마치 산을 오를 때 정상이라는 목표가 있기에 힘든 발걸음도 내디딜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러한 가치관과 목표를 바탕으로 비로소 다양한 예산 관리 기법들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삼십 분의 오십 이십 규칙은 수입의 오십 퍼센트는 필수 지출, 삼십 퍼센트는 원하는 것, 이십 퍼센트는 저축 및 부채 상환에 할당하는 방식인데요.
이 규칙은 단순히 숫자를 나누는 것을 넘어 우리의 지출을 필수와 선택으로 구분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계획적으로 실행하도록 돕는 틀을 제공합니다. 또한 제로 베이스 예산처럼 매달 모든 수입의 역할을 부여하여 한 푼도 남김없이 지출 계획을 세우는 방식은 돈이 어디론가 새어나가는 것을 방지하고 모든 소비에 의도성을 부여하는 데 효과적이죠. 이러한 기법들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돈이 여러분의 가치관과 목표에 따라 움직이도록 돕는 전략적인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우리는 결국 재정적 자유와 경제적 안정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돈에 쫓기지 않고 내가 원하는 삶을 선택할 자유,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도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죠. 복잡하게 얽혀있던 재정이라는 저울이 서서히 균형을 찾아가며 우리의 마음에도 평화가 찾아오는 순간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산 관리는 결국 돈을 묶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자유를 해방시키는 가장 강력한 열쇠인 셈입니다. 이처럼 예산 관리는 단지 돈을 아끼고 묶어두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꿈꾸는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강력한 열쇠였죠. 우리가 돈 앞에서 겪었던 심리적 갈등, 그리고 사회적 압력 속에서 형성된 소비 습관, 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전략적인 접근법들까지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이 이제 하나의 큰 그림으로 맞춰지는 순간입니다. 예산 관리는 단순히 숫자를 맞추는 기술을 넘어 어지러웠던 재정적 상황을 정리하고 우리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얽매여 있던 사슬을 스스로 끊어내고 드넓은 하늘로 자유롭게 날아오르는 새처럼 말이죠. 안개가 자욱했던 길 위에서 비로소 명확한 이정표를 발견하고 망설임 없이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측 불가능한 미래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될 겁니다. 내일의 나를 위해 오늘 현명한 선택을 하고 차곡차곡 쌓이는 저금통을 보며 뿌듯한 미소를 짓는 것, 혹은 삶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그래프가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예산관리가 선사하는 진정한 가치 아닐까요? 예산관리를 통해 우리는 돈이라는 도구를 내 삶의 목적에 맞게 사용하는 지혜를 얻게 되는 거죠. 이는 단순한 돈벌이를 넘어 나 자신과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한 현명한 투자가 됩니다. 예산관리는 단순히 절약이라는 이름의 고통스러운 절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자유를 향한 선택이자 더 나은 미래를 약속하는 자신과의 소중한 약속이죠. 돈에 이끌려 다니는 노예가 아닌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돈을 지휘하는 통제력을 갖게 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경제적 스트레스라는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게 됩니다.
이 강력한 도구를 손에 쥐는 순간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돈이라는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 키를 잡고 원하는 항해를 시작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불안했던 마음에는 잔잔한 평화가 찾아들고 미래는 더 이상 막연한 두려움이 아닌 설렘 가득한 지평선으로 다가오겠죠. 기억하세요. 예산 관리는 그저 돈을 묶어두는 행위가 아니라는 것을요. 그것은 여러분의 삶을 진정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자유를 해방시키는 가장 강력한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지갑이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삶 전체를 관리하는 일인 거죠. 오늘 우리는 예산 관리가 단순한 재테크 기술을 넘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근본적인 해법임을 여러 각도에서 살펴보았습니다. 현대사회에서 경제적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현실로 다가오지만 오늘 얻은 다각적인 통찰은 그 본질을 이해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할 지혜와 용기를 우리에게 안겨주었을 겁니다. 예산 관리가 우리 각자의 삶의 질을 높이는 필수적인 과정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죠. 예산 관리는 한 번의 시도로 완성되는 마법 같은 숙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이 변화하는 만큼 꾸준히 배우고 다듬어가야 할 지속적인 여정과도 같은데요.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돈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고 더 단단하고 자유로운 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삶을 위한 가장 강력한 열쇠를 손에 쥐셨으니 이제 그 문을 열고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향한 여정을 시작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